우리 모두의 가슴 속엔 크고 작은 버킷리스트가 있습니다. 매우 구체적인 것도 있지만 막연하게 언젠가 하리라 하는 언젠가 리스트도 있죠. 언젠가 책을 쓸 거야. 언젠가는 내 텃밭을 일굴 거야. 언젠가 일을 그만두고 아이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거야. 언젠가, 언젠가. 여러분의 언젠가 리스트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그리고 그 언젠가는 대체 언제인 건가요? 무빙세일의 저자 황은정님은 정말 하고 싶다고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지금 당장이라는 말에는 고개를 설레설레 젓는 자신에게 어느 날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언젠가는 도대체 언제쯤인 거냐고. 마음에 담아둔 그 일을 하기에 더 좋은 언젠가 따위가 없다고 판단되자 그녀는 하고 싶었던 일을 바로 시작하기로 하죠. 황은정님의 자기 탐험 에세이 무빙세일 중 언젠가는 대체 언제쯤일까라는 글을 정남성우의 낭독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언젠가는 대체 언제쯤일까? 인생의 휴지기를 갖게 되면서 우연찮게 마음에 오래 담아두었던 두 가지를 실행에 옮겼다. 하나는 요가 지도자 과정을 수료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히말라야 트레킹을 다녀온 것이다. 뭔가 이루겠다는 마음으로 한 일이 아니었는데 큰 기쁨과 성취감이 찾아왔다. 생각지도 못한 사람에게서 불쑥 선물을 받은 기분이다. 이 선물은 마음 깊숙이 넣어둔 소망상자를 여는 사람들에게 보내지기 위해 대기 중이었던 것 같다. 어느 날 마법처럼 상자가 열리고 언젠가 꺼내어지기를 기다려왔던 작은 꿈들이 현실의 순간으로 펼쳐지는 날, 그 선물은 배달됐다. 인류의 소망을 타임캡슐에 담는다면 아마 그 타임캡슐의 가장 좋은 이름은 언젠가일 것이다. 늘 오래 기다려야만 하는 우리의 소망들은 시간의 장막을 가로지르며 날아가 이 단어 주위에 차곡차곡 쌓인다. 언젠가 나는 그곳에 여행 갈 거야. 언젠가는 이 일을 그만두고 아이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는 엄마가 될 거야. 언젠가는 시골에 갈 거야. 내 손으로 자급자족하는 삶을 살아볼 테야. 언젠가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자주 만날 수 있는 날이 오겠지. 그때에는 집으로 자주 초대해서 같이 음식도 먹고 이야기도 많이 할 거야.
삶이 우리를 속일 때 우리는 모두 속으로 언젠가를 되뇌이며 묵묵히 견뎌낸다. 어쩌면 사후에 천국이 필요 없을지도 모른다. 언제든지 언젠가를 상상할 수만 있다면 말이다. 오랫동안 일기를 써왔다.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 시작된 이 기록들은 살다가 어느 날이고 문득 들춰보는 재미가 있다. 내 마음과 숨바꼭질을 하다가 하루를 꼬박 투자해서 독파한 나의 오랜 기록들도 이 언젠가들로 가득 차 있었다. 우리는 모두 꿈을 꾸지만 꿈꾸는 그 순간이 끝나면 그것을 다시 깊은 서랍 속에 넣어 잠가버린다. 조금 나은 케이스라면 잘 보이는 의식의 자리에, 예를 들면 일기 같은 곳에 언젠가 상자를 만들어 그 꿈들을 보관한다. 마음먹고 지난 25년치 일기를 몽땅 꺼내어 읽어봤다. 꼬박 하루를 같은 자리에 앉아서 나인지 혹은 이제는 내가 아닌지도 모를 일기의 주인과 마주했다. 한 인간의 성장기를 타임랩스로 돌려본 것 같았다. 그곳에서 나는 거칠지만 생생한 나의 생각과 욕망들을 보았고 일기 밖으로 좀처럼 꺼내본 적이 없는 소망들을 찾아내었다. 바로 언젠가의 상자들이다. 그런데 나는 그것들을 눈으로만 잠깐 보고는 다시 얼른 닫아버리고 말았다. 앞에서 썼듯이 나는 두려웠고 상자 속에 든 것을 꺼내볼 용기도 없었다. 슬쩍 보기만 해도 잘 안 될 것 같고 말 그대로 언젠가는 꼭 해보고 싶지만 적어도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았다. 아무에게도 말해본 적이 없는 내밀한 소망 중에 책 쓰기가 있었다. 나에게는 오래전부터 내 생각과 느낌을 담은 글을 책이라는 형태로 세상에 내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었다. 일기에 드러내 보인 내 진짜 마음이 틀림없었지만 그것을 언젠가 상자에서 꺼내어 현실 차원으로 가져오는 것은 쉽지 않았다. 내가 타인에게 보여줄 글을 쓸 능력과 자격이 되는지는 차치하고서라도 도무지 그걸 지금 당장 한다는 것이 어색하게 느껴졌고 마음이 불편했다. 정말 하고 싶다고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지금 당장이라는 말에는 고개를 설레설레 젓는 나에게 물었다. 그럼 언젠가는 도대체 언제쯤인 거야? 마음은 내 질문을 못 들은 척 완전히 입을 닫아버렸다. 더 이상의 핑계나 반박도 없었다. 글을 쓰고 책을 낼 더 좋은 언젠가 따위가 없다고 판단되자 나는 그냥 밀어붙여보기로 했다.
그렇게 계속 묻고 흔들지 않았으면 아마 영원히 그 언젠가 상자 속에 살고 있었을 것이다. 그것이 익숙한 것에 계속 머물려고 하는 마음의 오랜 습관이니까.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 요가센터에서였다. 어느 날 저녁 요가 수업이 끝난 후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다가 우연히 옆 사람들의 대화를 들었다. 한 명이 글 쓰는 사람이었나 보다. 다음 책의 계획에 대해 대답해주고 있었다. 나도 모르게 혼잣말이 나왔다. 나도 쓸 건데, 책. 드디어 내 마음이 확고하게 세워졌음을 알았다. 죽어서 천국 갈 때 가져갈 생각이 아니라면 우리는 언젠가 상자를 살아있을 때 수시로 열어서 확인해야 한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물어야 한다. 이것의 언젠가는 언제인 거냐고 정면을 응시하고 마음을 집중해서 나에게 물어야 한다. 그러면 마음은 대답한다. 자신과의 빡세지만 정직한 문답을 통과한 후에는 많은 것이 훨씬 수월해진다. 결국 가장 어려운 것은 자신과의 싸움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정직하게 바라보는 것이다. 요가 자격증을 따고 히말라야 트레킹을 했던 것처럼 그냥 결과에 대해 거창하게 생각하지 않고 마음을 따라 한번 가보기로 한다. 지금은 그저 오래 원해오던 그 마음이 이끄는 대로 차분히 앉아 내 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최대한 글에 담아보려고 한다. 글이 완성되고 책이 나올 때쯤이면 아마 이것이 왜 그토록 오래 나의 언젠가 리스트에 있었는지를 이해하게 될 것이다. 그때 또 다른 선물 하나가 내게 당도할 것이다. 다른 사람과 나누는 글을 쓴다는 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 선물을 열어보면 분명히 알게 될 것이다.